네, 안녕하세요. 버스앤드라이버입니다. 오늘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대우버스를 탔습니다. 그래서 이 버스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그리고 이전에 탔던 이제 유니버스랑 좀 느낀 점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. 대우차를 이번에 처음 타는 거라서 사실 좀 모르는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좀 그런 부분을 제가 오히려 좀 여쭙고 좀 댓글로 답변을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전 영상에서 너무 전문적인 지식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셨는데, 버스 기사를 3년째 하고 있지만 버스는 못타는 버알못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양해를 해 주시고, 모르니까 알려줄 수 있는 거잖아요. 혹시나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서 잘못된 부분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fxII116 모델이고요. 제작 연도가 2014년입니다. 옵션은 어떤 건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요. 빈 버튼들이 많은 걸 보니까 풀옵션 차량은 아닌 것 같습니다. 핸들부터 보면 유니버스보다는 더 크고 아름답죠. 핸들에 이런저런 버튼은 없고요. 그리고 계기판은 가운데 이렇게 액정으로 해가지고 이런 여러 가지를 표기를 해주고 있고, 왼쪽이 속도, 오른쪽이 RPM으로 표기가 되고 있는데 이게 유니버스랑은 좀 다른 부분이죠. 유니버스는 왼쪽이 RPM, 오른쪽이 속도 게이지니까요. 아무튼 이런 차이가 있는 것 같고요. 우측에 보시면 이건 이제 사이드 미러 방향을 조절하는 버튼인데, 왼쪽으로 돌리고 움직이면 미러가 돌아갑니다. 오른쪽으로 놓고 좌우 위아래 움직이면 우측에 거울이 돌아가고, 이제 위에는 창문 스위치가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 전부 다 오토를 지원을 합니다. 근데 어이가 없는 건 안전에 대한 기능이 없어요. 그래서 아까 실내화를 넣고 닫아봤는데 그냥 다 아무튼 그렇습니다. 아무튼 위에 보시면 여러 가지 버튼이 있는데 비상등 버튼이 여기도 있고, 유니버스처럼 우측에도 있습니다. 비상등이 두 곳에 전부 다 있습니다. 근데 좀 어이가 없는 게, 유니버스는 한 번 올리면 켜지고 한 번 더 올리면 꺼지는데, 이거는 올리면 켜지고 내리면 꺼져요. 그래서 이게 되게 불편합니다. 대우 시내버스나 이런 것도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 차는 그렇고요. 그리고 다시 왼쪽에서 이건 사이드미러 열선이고요. 나머지 것들은 이제 조명에 관련된 승객 쪽이라든지 이제 운전좌석, 요거는 뒷바퀴 쪽 등이고요. 네, 이건 독서등이고, 이건 사실 이거는 제가 안 써서, 네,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세요. 가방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보니까, 네, 짐칸에 등이지 않을까 싶은데, 네, 이건 여러분들이 좀 알려주시고요. 그리고 밑에도 TV 화면이 있는데, 네, 이 차는 TV가 없는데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. 이것도 알려주세요. 네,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대우차를 이번엔 처음 타봐서 사실 운행에 필요한 버튼 외에는 잘 모릅니다. 그래서 이것도 좀 알려주시고요. 네, 송풍구가 이렇게 있고, 네, 이렇게 있고, 이것도 뭔지 모르겠어요. 네, 이것도 알려주세요. 네, 이거는 이제 앞문. 이 차는 앞문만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누르면 열리고, 안 보이지만 열리고 있습니다. 네. 누르면 닫히고, 이제 앞쪽에 공조장치가 있고, 뭐 에어컨, 뭐 이런 방향 설정이 있는 거고요. 이제 밑에는 이제 하단에 그 승객 쪽 히터 스위치들이 있고, 그 우측에는 오디오의 버튼들이 있는데, 이 차는 혹시 옥선 꼽는 곳이 없는 건가요? 제가 못 찾는 건지 아니면 없는 건지, 네, 이것 좀, 네, 답변 좀 부탁드리고요. 네, 그리고 이 차는 기어가 6단까지 있습니다. 네, 이 차는 기어가 웃긴 게 보통 이 상태에서 위아래로 기어가 들어가야지 정상인데 안 들어가고요. 약간 좌측으로 당겨서 내리면 2단이고요. 올리면 3단, 여기서 약간 오른쪽으로 가서 위로 올려야지 5단이고 4단이고, 네, 그리고 안쪽으로 꾹 당겨서 밑으로 내리면 후진. 네, 후진이 거의 한 손으로 힘들고요. 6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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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단이. 네, 6단은 안 넣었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못하는 건지 이 차가 문제인 건지는 모르겠는데 기어 넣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었습니다. 네, 유니버스에 익숙해져서, 네, 오늘 정말 애먹었습니다. 앞으로 좀 더 자주 타야 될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까지고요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